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소식이 도착했습니다. 2026년형 아우디 Q7 의 모든 것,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Q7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를 넘어서 아우디의 미래를 선언하는 혁신적인 SUV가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바로 파격적으로 변경된 외관 디자인이에요. 기존의 우아하고 클래식한 느낌에서 벗어나 훨씬 더 과감하고 스포티한 이미지를 갖췄습니다. 싱글 프레임 그릴이 더욱 크고 각진 형태로 변했으며, 헤드라이트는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의 HD 매트릭스 LED 기술을 적용해 더 날카롭고 기술적인 인상을 줍니다. 특히 옵션으로 선택 가능한 디지털 라이트 기술은 도로의 다양한 정보와 안내 신호를 투사할 수 있어 마치 미래에서 온 자동차 같은 느낌을 선사합니다. 측면면에서는 날렵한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디자인의 대형 휠이 장착되어 안정감과 역동성을 동시에 강조했습니다. 리어 디자인은 전면부와 조화를 이루도록 세로형 테일라이트를 적용해 넓고 튼튼한 인상을 주며, 연결형 라이트가 아닌 개별적인 라이트 디자인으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이제 야간에도 Q7만의 독특한 빛으로 쉽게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진정한 혁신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 바로 차량 내부에서 시작됩니다. 2026 Q7 의 실내는 기존의 디자인을 완전히 탈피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전면부를 가로지르는 초대형 터치스크린 panoramic 디스플레이예요. 올드보드의 물리 버튼은 거의 사라지고 대부분의 기능이 이 직관적인 터치스크린과 보조 디스플레이를 통해 제어됩니다. 최신 MIB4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이전보다 3배 이상 빠른 처리 속도를 자랑하며 사용자 경험을 완전히 새로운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시트는 더 고급스러운 소재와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탈바꿈했으며, 특히 뒷좌석 공간과 트렁크 적재 용량도 더욱 넉넉해져 가족 여행이나 장거리 주행에서 더욱 빛을 발할 예정입니다. 실내는 정숙성과 첨단 소재의 조화로 최고급 세단 못지않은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제공합니다. 파워트레인은 이번 full model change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우디는 2026 Q7을 통해 완전한 전기화 시대를 준비하고 있어요. 기존의 가솔린 및 디젤 엔진과 함께 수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본격적으로 도입됩니다. 이 PHEV 모델은 순수 전기 주행 거리만으로도 대부분의 일상 주행을 커버할 수 있을 만큼 효율적이며, 강력한 출력으로 Q7 의 우아한 드라이빙의 스포츠카 같은 재미까지 더했습니다. 물론 아우디의 상징과도 같은 쿼트로 사륜구동 시스템은 한층 더 진화했습니다. 다양한 주행 상황을 예측적으로 판단하여 각 바퀴에 최적의 동력을 분배해주는 이 시스템은 눈길이나 빗길, 그리고 험한 오프로드에서도 당당한 주행 능력을 보장합니다. 에어 서스펜션을 통한 차고 조절은 편안함과 주행 안정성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자율주행 기술 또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에요. 2026 Q7은 레벨 2 플러스 수준의 고도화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탑재합니다. 새로운 레이더와 카메라 센서의 도입으로 고속도로에서의 차선 변경 보조, 정체 구간에서의 핸즈오프 기능 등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안전하게 작동합니다. 이는 장거리 운전의 피로도를 획기적으로 줄여줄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형 아우디 Q7은 단순한 업데이트를 넘어 하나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과감해진 디자인, 혁신적인 실내 공간, 효율적이면서도 강력해진 파워트레인, 그리고 최첨단 운전 보조 시스템까지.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럭셔리 대형 SUV 시장의 판도를 바꿀 준비를 마쳤습니다. 출시는 2025년 말쯤으로 예상되며, 가격과 한국 시장에 정식으로 출시되는 트림에 대한 구체적인 소식이 나오는 대로 다시 여러분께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2026년형 아우디 Q7 소식 어떠셨나요? 아우디가 선사하는 새로운 혁신의 시작, 정말 기대가 되지 않나요? 항상 새롭고 정확한 자동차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